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회자이상윤입니다. 네, 오늘은 먼 길을 떠나왔습니다. 먼 길을 해봤자 1시간 거리인 서울인데요. 더 리버사이드 호텔에서 주례없는예식이 있어서 그 예식 진행하러 지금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주례없는예식 영상, 풀 영상을 여러분께 준비를 해드릴 예정이고, 중간중간에 어떤 코멘트가 적절하게 사용이 되었는지, 여러분들 진행하실 때 어떤 점을 주의하면 좋을지, 요거는 요렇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코멘트를 통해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 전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신랑 황규영 군과 신부 김지연 양의 축복된 결혼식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두 사람 축복해 주시기 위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예식이 더욱 아름답고 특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을 진동 또는 무음으로, 진동 또는 무음으로 한 번씩 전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두 사람의 아름다운 결혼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두 사람 축복해 주시기 위해 어려운 걸음 수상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하여 무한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황규영 군과 신부 김지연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식 특별히 주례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랑 신부 그리고 하객 여러분 모두가 더욱더 하나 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럼 먼저 두 사람 앞날을 밝혀줄 화촉점화의 순서를 갖겠습니다. 양가 어머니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벽을 붉게 차려입으신 양가 어머니께서 두 사람 앞날을 밝혀줄 분을 밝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서로 그간의 노고와 존경의 마음을 다해 인사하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죠? 어머님 인사해 주십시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양어머님 인사. 네, 두 분께서는 자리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네, 두 어머님의 소중한 손길로 두 사람 앞날을 밝혀줄 불이 밝게 밝혀졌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늠름하고 믿음직하고 정말 잘생긴 신랑 황규영 군이 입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신랑의 멋진 발걸음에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네, 오늘 아주 늠름하고 멋진 신랑이 무사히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제 진정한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떨리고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신부 김지연 양이 입장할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 떨리는 발걸음을 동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신부 입장할 때 특별히 신랑의 사랑스러운 조카 두 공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두 사람이 여러분의 성원 안에서 무사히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여러 하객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처음으로 성인의 예를 갖추는 맞절의 순서를 갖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존경과 믿음과 사랑의 마음을 다해 서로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이제 신랑 신부께서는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두 사람의 여러 하객 여러분들을 모신 가운데 두 사람의 사랑과 결혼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의 순서를 갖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두 사람의 분명한 목소리로 직접 낭독하겠습니다.
언제나 따뜻하고 자상한 남편으로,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로서
지금처럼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며 살 것을 많은 하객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앞에서 맹세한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를 마주 보시고 서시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예물을 교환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신랑이 먼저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이 반지는 사랑과 믿음의 약속입니다. 반지가 끼워질 때 여러분 박수로 함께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신부가 신랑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이 반지는 믿음과 존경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이 결혼식의 가장 엄숙한 순서인 성혼선언의 순서를 갖겠습니다. 오늘의 성혼선언은 여러 하객 여러분들을 대표하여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황규영 군과 신부 김지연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9년 7월 27일 두 사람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조금 특별하고 산뜻한 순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께서는 앞쪽으로 오셔서 축가가 쪽을 향해 서겠습니다. 오늘 두 사람만을 위한 특별한 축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축가는 여러분들께서 놀라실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신부를 위해서 신랑이 밤새 준비를 한 특별한 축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신랑의 멋진 축가 여러분의 큰 박수로 청해 들어보겠습니다. 네, 신랑의 너무나도 멋진 축가였습니다. 아주 감성적인 축가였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신랑이 너무나도 떨렸는지 축가를 부를 때 신부를 딱 한 번 쳐다봤습니다. 많이 떨린 무대 멋지게 잘 해내주셨습니다. 다음 축가는 신랑 신부를 축복해주기 위해서 신랑의 신부분께서 멋진 축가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그대로 영원히 내 품에 안겨 내 사랑 I love you.
신랑이 요즘에 모발이 좀 얇아진 것 같아서 검은콩 두유로 준비했습니다. 축하해. 행복해라.
네, 멋지고 아주 센스 있는 축가였습니다. 혹시 두유 회사 직원이신가요? 그건 아니시고요. 그렇습니다. 네, 검은 콩으로 준비하셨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주 멋지고 센스 있는 축가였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먼저 신부의 부모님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아마 오늘 두 분의 눈에서는 이 세상 누구보다 아름다운 여자가 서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누구보다 믿음직스러운 남자가 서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안에서 너무 작고 귀여운 딸이 이제 한 가정을 이룬다는 일이 굉장히 어렵고 무서운 일이겠지만 두 분께서 잘 지켜봐 주시고 사랑 보내주시면 두 분처럼 멋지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어머니 아버님 두 사람 따뜻하게 한 번씩 안아주십시오. 이제 신랑 신부는 신랑의 부모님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두 사람을 너무 사랑스럽게 쳐다봐 주시고 계십니다. 아주 늠름하고 듬직한 아들입니다. 사회에서도 그렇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정을 이루고 책임을 지는 것 멋지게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어머니 아버님 두 사람 따뜻하게 안아주십시오. 이제 신랑 신부는 중앙으로 오셔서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어디를 훌쩍 떠나기에도 좋은 아주 멋진 여름날입니다. 그런 날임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소중한 걸음 정말 많이 해주셨습니다. 두 사람이 지금까지 성장해왔던 건 두 부모님의 역할이 가장 컸지만 앞으로의 살아나갈 삶은 여기 계신 하객 여러분들의 큰 역할이 주어질 겁니다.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오늘 소중한 걸음 감사드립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네, 이제 아름다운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여러분 곁으로 행진하기 전에 사회자인 제가 두 사람만을 위한 작은 시 한 편 준비했습니다. 그 시 한 편 여러분께 그리고 신랑 신부께 선물해드리고 두 사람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인 제가 준비한 시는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이라는 시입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사람의 하나의 삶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여러분들 곁으로 행진합니다. 두 사람 행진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두 사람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이것으로 신랑 황규영 군과 신부 김지연 양의 축복된 결혼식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에서 마련한 소중한 축사가 노벨 홀에.